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지난 오월의 첫 할인 영상에 이은 한국 닌텐도 e숍 할인 영상입니다. 이번 할인은 지난 할인이 대부분 해외 e숍이었던 것에 반해 모두 한국에서 진행되는 할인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이번 한국 닌텐도 e숍 할인은 가정의 달 할인 특집으로 혼자서 즐기는 것보단 여럿이 함께 즐길 때 더욱 재미있는 게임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그럼 이번 한국 닌텐도 e숍 할인에서는 과연 어떤 게임들이 대박 핫딜로 판매되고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오직 스위치로만 즐길 수 있는 별의 커비 스타 얼라이즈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이번 별의 커비 스타 얼라이즈는 협동 게임을 중요시하여 조이콘을 둘로 나누어 최대 네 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한 것이 특징이며, 두 명 이상이 함께해야만 클리어할 수 있는 독특한 장치가 등장하거나 사 인이 함께할 때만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스킬까지 아주 다양한 협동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데요. 이 외에도 단계별로 보스들을 격파하는 보스러쉬를 즐기거나 단순한 미니게임들도 즐길 수 있어 전체적으로 상당히 긴 플레이 타임을 보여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Any fading hope that our worlds have left to survive the coming darkness
마블 코믹스의 인기 캐릭터들이 대거 출동하는 마블의 액션 RPG 작품 마블 얼티밋 얼라이언스 쓰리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lies in your hands. If we want to survive this,
본 게임에서는 마블의 슈퍼히어로와 슈퍼 빌런들이 대거 등장하여 인피니티 건틀렛을 둘러싼 대전쟁을 벌이게 되는 작품인데요.
we do it as a team. This alliance you've built is quite inspiring.
게임 속 등장하는 히어로와 빌런들의 수는 무려 약 구십여 명으로 대단히 많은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We stand and fight until the end.
본 작품은 현재 게임의 본편의 할인은 물론 총 세 가지의 디엘씨를 즐길 수 있는 Expansion Pass 또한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판매되고 있으며, Expansion Pass와 본편을 합한 합본판 또한 동일한 할인으로 판매 중에 있으니까요.
We have a universe to save.
구매 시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추가로 본작의 경우 스위치 한 대만 있어도 여분의 컨트롤러를 이용해 최대 사 인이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혼자 플레이하는 것보단 여럿이 할 때 더욱 재미가 배가 되는 게임이니까요. 이 점 또한 참고하세요. 위유에서 발매되었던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그리고 뉴 슈퍼 루이지 U의 합본 이식작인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작품은 두 작품이 합본인 만큼 총 백육십사 개의 굉장히 많은 스테이지를 포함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개인적으론 만들기가 주 요소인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보단 이쪽을 조금 더 추천한답니다.
전세계 e숍 할인에서도 정말 정말 출연도가 낮기로 유명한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마리오카트는 딱히 말이 필요 없는 스위치의 넘버원 레이싱 게임이죠. 슈퍼마리오 캐릭터는 물론 젤다, 동물의 숲, 스플래툰 캐릭터들까지 닌텐도의 인기 캐릭터들이 한자리에 모여 카트 레이싱을 펼치는 작품입니다. 총 마흔여덟 개의 코스와 여덟 개의 미니게임을 제공하고 솔로 플레이는 물론 온라인 플레이, 사 인 멀티플레이까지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덕분에 접대용 게임으로도 빠질 수 없는 필수 타이틀인데요. 마리오 카트의 경우 앞서 이야기한 대로 e숍 할인 품목에서 정말 정말 보기 어려운 작품이기 때문에 마리오 카트의 할인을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Shade.
각양각색의 미니게임들을 오직 조이콘의 기능들을 이용하여 즐기는 즐거운 파티게임 원투 스위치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게임은 스위치의 조이콘을 활용한 파티게임으로 조이콘의 에이치디 진동, 아이알 센서, 동작감지 센서 등을 모두 활용하여 총 스물여덟 개의 미니게임을 즐길 수 있는 작품입니다. 현재 본작의 경우 아쉽게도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지만 게임의 특성상 텍스트의 비중이 크지 않은 데다 심지어 게임기의 화면을 보지 않고 플레이하는 게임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언어의 압박은 크지 않다는 점 참고하세요.
Signal flags. Table tennis.
별의 커비 시리즈로 유명한 한련구소의 새로운 작품 열리라는 유에프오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작품은 수수께끼의 유에프오 이르조아가 되어 자신의 주특기인 집게를 사용해 지구에서의 다양한 업무에 도전하는 액션 게임인데요. 기본적으로 물건을 쌓아 올리기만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방식으로 진행되지만 다양한 클리어 미션을 부여하는 것이 아주 재미있는 작품이랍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정말 정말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작품이니까요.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위의 카드에서 저의 유에프오 플레이기를 참고해주세요. 자신만의 캐릭터를 조종하여 다양한 퍼즐들을 풀어헤치며 골인 지점으로 나아가는 게임 휴먼 폴 플랫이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고 그 캐릭터를 조종하여 스테이지에 등장하는 다양한 퍼즐들을 풀어나가며 골인 지점을 향해 나아가는 혼파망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본작 역시 혼자서 플레이하는 것보단 최소 두 명 이상이 함께할 경우 그 재미가 배가 되는 게임으로 스위치에선 하나의 기기로 총 두 명이 함께 플레이할 수 있고 온라인으로 플레이할 경우 최대 여덟 명까지 함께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구매 시 이 점 참고하세요.
지난해 말 한국 e숍에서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되었던 테라리아가 이번엔 오십 퍼센트의 할인으로 다시 한번 판매됩니다. 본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클래식 액션 게임의 요소와 샌드박스 스타일의 자유로움이 공존하는 테라리아 속에서 모든 샌드박스형 게임이 그러하듯 자원을 수집하고 물건을 만들고 집을 짓고 탐험을 하는 등 정해진 테두리 없이 자유로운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등장하는 모든 것들이 판타지와 에스에프, 현대물 등 여러 모습이 공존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현재 본작의 경우 한국 e숍 혹은 정식 발매 패키지 제품만 한국어를 지원하니까요. 구매 시 이 점 참고하세요.
Young Zia discovers that this too is her fate.
마법이 금지된 세계 미스트랄리아의 어린 마법사 지아를 주인공으로 한 판타지풍 액션 어드벤처 게임 미스트랄리아의 마법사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On a journey she embarks to master the art of spellcraft and change what it means to be a mage
본작에서 플레이어는 십 년에 한 번 나타난다는 특별한 재능을 가진 마법사 지아를 주인공으로 그의 능력인 spellcraft라는 힘을 이용하여 기본 마법과 runestone을 조합하여 새로운 마법을 만들어냄과 동시에 주인공을 성장시키고 본인이 직접 만들어낸 마법을 이용하여 위험에 도사린 세계를 구원하고 또 공략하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되는데요.
in Mistralia.
게임의 전반적인 콘텐츠는 마법을 이용한 전투보단 퍼즐풀이에 조금 더 비중을 둔 작품이라고 하니까요. 구매 시 이 점 참고하세요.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의 인기 시리즈 열혈경파 쿠니오군의 외전 작품인 열혈경파 쿠니오군 외전 리버시티 걸즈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그간 쿠니오를 주인공으로 했던 전작들과 달리 귀여운 외모와 난폭한 싸움 실력을 지닌 미사코와 쿄코를 주인공으로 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돌연 납치를 당해버린 쿠니오와 리키를 구출하러 간다는 스토리를 하고 있습니다. 게임은 단순 적들을 모조리 격파하고 다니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보이지만 레벨 시스템을 이용하여 새로운 스킬을 습득하거나 특정 수집 요소를 모두 획득하여 숨겨진 보스를 만날 수 있게 되는 등 꽤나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본게임 역시 여분의 컨트롤러를 이용하여 최대 이 인이 함께 플레이하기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구매 시 이 점 참고하세요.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 오월 두 번째로 전해드리는 닌텐도 스위치 e숍 할인 정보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번 할인에서 마음에 드는 타이틀은 있으셨나요? 저는 이번 할인 중에 마지막에 소개해드렸던 열혈경파 쿠니오군 외전과 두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마블 얼티밋 얼라이언스가 꽤나 관심이 가는데요. 열혈경파의 경우 워낙 유명한 시리즈이기도 하고 저는 또 도트 게임이라면 무조건 좋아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꽤나 관심이 가네요. 마블의 경우 그 전에 전작을 꽤나 재미있게 플레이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게임이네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게임이 가장 마음에 들고 또 구매하실 예정이신가요? 모두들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해 보자고요. 저는 지금까지 코리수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과 직접 게임을 플레이하는 영상 그리고 트위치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